설마 저 찍는 거예요? 안녕하세요. 이게 지금 미스터 도넛에 팔고 있는 대만 음료수인데 이 안에 들어있는 게 약간 타피오카 버블처럼 쫀득쫀득한 거거든요. 진짜 맛있어요. 초콜릿을 진짜 막
이렇게 졌다용. 진짜 무슨 일이야?
진짜 맛있어. 이렇게 된 생전 초코파이 생전 처음 봤어. 열었는데 놀랐어. 원래 이런가?
안 해봤을까? 혜경이가 브이로그? 응. 우리 혜경이 너무 예쁘죠? 갑자기? 갈아 만든 배를 마시는 그녀.
배가 막 씹혀. 언니는 제가 사드릴 거니까 많이 드세요.
칼로 칼이랑 포크로 가져가. 그거가 엄청 쫄깃쫄깃해. 네, 맛있지. 아, 맛있겠다. 야, 이거 라면 맛이 나? 야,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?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너무 귀엽다.
お写真撮っても大丈夫ですか？
あ、私たちの。
そうです。
あ、はい。
あ、はい。3、2、1。
야,
조진웅이 범인한테 범인 죽였잖아요. 그래서 조진웅한테 범인이 왜 거짓말했냐? 왜 거짓말했냐? 막 이러잖아요. 몰라요? 내 동생한테 배운 건데 이거.
내 동생이랑 통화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.
어, 온다 온다.
근데 미친 맛이에요. 진짜 맛있어.
그거 아시죠, 여러분? 여기 수박바톤 집이었으면 혀로 먹지. 또 민지가 글씨까지 해줬으니까 글씨는 다 먹어야지. 민지 덕분에 행복한 생일이었다.
맛있다.
ありがとう. 세츠상이 선물 줬어요. 카요랑 데이지 언니가 이렇게 편지 써줬거든요. 한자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お誕生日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요이のおかげで赤門会の生活に楽しかった。これからもしてください라고 했어요. 한자를 못 읽어서 제가 이제 데이지 언니는 이제 영어로도 써주고 가타카나로 써줬는데 Happy birthday いつもお世話になってありがとう. 이제 세츠상이 쓴 편지를 너무 감동이에요. 한국말로 써줬어. 어떡해. 오늘 내 생일 끝. 다이어트 있지? <laughs> 이게 뭐야?
안 늦어서 다행이다. 많이 안 늦어서. 돌아가 길어이. 이마다.
오. 유료? 그래?
美味しい。
本当に美味しい。
いいよ。後でもっと美味しく。
아, 유료? これ有料ですか？
無料。
無料無料無料。
後で美味しいものたくさんあるね。
영희 美味しいもの食べようと。진짜 맛있어.